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삼일 엔비에이 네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배당이 뜨기 전이라 일반 승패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휴스턴 대 인디애나의 경기입니다. 휴스턴은 서부 사 위고요. 인디애나는 동부 오 위죠. 최근 네 경기를 살펴보면 휴스턴은 패, 승, 승, 패, 인디애나는 승패, 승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는 휴스턴이 일 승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살펴보면 휴스턴은 샌안토니오에게 패배를 당했고 인디애나도 마이애미에게 패배를 당했죠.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휴스턴은 back-to-back 경기입니다. 오늘 샌안토니오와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조금 체력적으로 불리한 면이 있죠. 하지만 제임스 하든이 지난 경기에서, 지난 경기에서 휴식을 했고, 그리고 생각보다 대패를 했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크진 않았습니다, 오늘. 그렇지만 제임스 하든과 웨스트브룩 감독이 언제 또 휴식을 취하게 할지 모르게, 모르니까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피제이 터커와 코빙턴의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긴 하죠. 반면 인디애나는 이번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티제이 워렌 선수가 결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엄청난 활약을 해줬던 티제이 워렌 선수가 결장을 하고요. 그리고 센터 마일스 터너, 그리고 가드 브로그던과 올라디포가 모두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경기는 그냥 휴스턴이 일반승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휴스턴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이네요. 제임스 하든이 두 경기를 쉴 것 같진 않네요. 제 생각에는. back-to-back이긴 하지만 휴스턴이 외곽에서 활약하면 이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경기는 필라델피아 대 토론토의 경기입니다. 필라는 동부 육 위죠. 토론토는 동부 이 위고요. 빅매치긴 하죠. 빅매치긴 한데 일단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는 토론토가 이 승 일 패로 우세했었고요. 지난 경기를 살펴보면 필라델피아는 피닉스에게 패배, 토론토는 밀워키에게 승리하며 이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필라델피아도 back-to-back 경기죠. 오늘 피닉스에게 패배를 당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은 일단 시몬스와 엠비드 공격 일, 이 옵션들이 아웃이고요. 결장을 하고, 그리고 해리스와 알 호포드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주전 네 명이 지금 정상이 아니죠. 풀 전력이 아니긴 하지만 또 약, 약간의 라이벌전이라서 조금 필라델피아가 비빌 것으로 보이긴 하네요. 반면 토론토는 특이사항이 딱히 없죠. 이 위도 확정했고 동기부여도 없지만 뭐 선수들의 컨디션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가 일반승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핸디 기준점이 뭐 팔 점 오 이상이다. 팔 점 오 이상이면 필라델피아 핸디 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팔 점 오 이상이면. 그 다음 경기는 오클라호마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오클라호마는 서부 오 위고요. 마이애미는 사십사 승 이십칠 패로 동부 사 위죠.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으로 올 시즌 우세했었던 마이애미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살펴보면 오클라호마는 피닉스에게 패배를 당했죠. 반면 마이애미는 인디애나를 상대로 대승을 거뒀고요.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오클라호마는 주전들의 선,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크리스폴을 제외한 주전 네 명이 빠졌었죠. 그래서 이번 경기도 아담스와 갈리날리 그리고 슈레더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이 경기는 마이애미 승이 좋지 않나 싶네요. 마이애미 승. 왜냐면 최근 지미 버틀러가 복귀했고 드라기치까지 복귀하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벤치에서는 뭐 헤로 선수도 있고 이궈달라도 있고 그리고 올리닉 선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마이애미가 주전과 벤치에서 좋은 활약을 하지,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 경기는 쉽게 생각하고 마이애미 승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핸디 기준점이 높지 않, 않다면 마이애미 핸디 승도 무난해 보이네요. 그 다음 경기는 덴버와 엘에이 클리퍼스의 경기입니다. 덴버는 서부 삼 위고요. 엘에이 클리퍼스는 이 위죠. 그러니까 지금 남은 시점에서 두 경기를 남겨놓고 있죠. 두 팀이. 지금 덴버가 삼 위인데 남은 두 경기를 잡는다면 충분히 엘에이 클리퍼스를 삼 위로 끌어내리고 덴버가 이 위가 될 확률이 남아있죠. 그럴 가능성이. 일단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는 엘에이 클리퍼스가 일 승으로 우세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살펴보면 덴버는 레이커스에게 패배, 엘에이 클리퍼스도 어이없게 브루클린에게 패배를 당했죠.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덴버 선수들의 컨디션이 매우 좋아요. 매우 좋고 일단 지난 경기에서 팀 약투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인가를 기록했죠. 머레이가 들어오면서 조금 공격에서 안정감을 찾은 상황이고, 하지만 엘에이, 하지만 지난 레이커스전에서 어이없게 쿠즈마에게 winning shot을 먹히며 조금 분위기가 조금 다운돼 있죠. 반면 엘에이 클리퍼스는 지난 경기에서 레너드가 삼십구 득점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패배를 당했죠. 물론 폴 조지가 휴식 차원에서 빠지긴 했지만 조금 뭐 실망스럽긴 했죠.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레너드와 폴 조지가 둘 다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 두 선수 모두 부상이 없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까 싶고, 일단 엘에이 클리퍼스는 베벌리, 샤멧, 해럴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결장을 해서 이 경기가 가장 어려운데, 제 생각엔 최근 레너드의 컨디션이 너무 좋고 폴 조지도 한 경기를 쉬었기 때문에 클리퍼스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심지어 루 윌리엄스도 점점 경기 감각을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클리퍼스 승을 조심스럽게 예상하지만 이 경기 정말 위험하니까 패스하는 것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팔월 십삼일 엔비에이 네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